자, 우리 배영만 씨를 보면은 자꾸 장난이 고향을 다녀오셨냐고요. <laughs> 다녀오셨어요?
갔다 왔다고요. 내 고향은 충청도 청주라고요. 내가 고향 사투리 때문에 유행어가 생겼어요.
예, 예.
이 충청도 사투리는 그래슈 저래슈 왜 때려요 그러잖아요. 근데 이 방송을 하려고 그러면 사투리 쓰면 안 되잖아요. 서울말은 뒤에 요자만 붙이면 돼요. 왜 그래요? 저래슈? 이렇게 해야 돼요. 그래서 생긴 유행어가 맞다 고요. 안 그랬으면 맞다고요 그랬겠죠. 근데 이게 사투리 고치기 너무 힘들어요. 근데 서울에서 살다 보니까 자연히 사투리가 고쳐지는 거예요. 근데 또 고향만 가면 다 무너져요.
아,
친구들하고 그랬냐? 그래요, 맞아. 막 그러고 막 사투리 쓰는데 이 충청도 사람들만 만나면 그렇게 반가운 거예요.
맞아, 맞아, 맞아. 어,
여러분들 맞다고요가 이 맞다고요가 충청도지만은 이게 이제 전라도 사투리로 쓰면은 맞아 불어요.
<laughs> 맞아, 불어요.
경상도에서는 사투리는 맞습니다. 맞고요.
어,
그러면 강원도는 맞더래요.
어,
그럼 저 북쪽으로는요?
북쪽에 환장하겠네.
아니 사실 사투리 하면 우리 김성환 씨가 진하게 하잖아요.
환장하시오.
어,
예.
우리 동네에서는 어렸을 때
네.
교회 다니시는 어르신들도 찬송가를 사투리로 불렀어요.
어.
아, 진짜요?
제주를 갔다가 원온다이면 묻덜 말어요.
자,
물어보들 말랑께 요놈의 사투리를 묻덜 말랑께 흘러간 내 청춘 잘한 것도
말로
참 제주다, 제주야.
없는디 요놈의 사투리가 따라온단께.
아유,
그러면 민요 사투리 버전으로 박예리 씨 이어주시고.
네, 민요는 또 전라도 사투리죠.
예.
어메 어메 우리 시어메 멋을 잡숫고 사셨는가 요렇고롬 찬란한 장다 주셨네.
어메, 말씀,
내 고향 의령 사투리도 정다운 고향 아지매 동동주 술타령이 밤이 밤이 설구나 범이 설구나.
아우.
아지매요 한 잔 더 줘보소.